고등어 김치 조림 하실 때 식용유를 살짝 넣으셔서 먼저 김치부터 볶으실 거예요. 이렇게 살짝 좀 볶아갖고 김치 국물 같은 거 있죠? 이런 거 김치 국물 버리지 마시고 요걸로 간을 할 거예요. 물을 부으세요. 김치가 물에 잠길 정도로 넉넉하게 조금 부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한 소끔 살짝 끓인 다음에 제가 고등어 넣을 거예요. 이제 고등어 제철이 돌아왔습니다. 가을 고등어가 맛있어요. 무도 가을 무가 맛있고, 그래서 오늘 제가 고등어 김치와 함께 졸여 보도록 할게요. 물론 고등어 싱싱한 것부터 사셔야겠지만 고등어 이렇게 보시면 가을 고등어가요 큼직하면서도 탱글탱글합니다. 탱글탱글하고 기름기가 잘잘 흐르는 게 참고등어 이런 거 사셔야 돼요. 큰 게 맛있습니다. 자잘한 거보다. 밀가루 한 스푼 정도 넣어서 씻어 볼게요. 고춧가루 2스푼만 할게요. 왜냐하면 김치가 원래 벌게요. 그리고 김치 양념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고춧가루 2스푼, 설탕 1스푼, 후추 적당히 넣어주세요. 버섯가루 반 스푼, 마늘 1스푼요. 생강 반 스푼 정도입니다. 양념장 다 됐어요. 맛있다.
이렇게 이물질이 있습니다. 이런 걸 깨끗하게 제거해 주셔야 돼요. 뼈 사이에 있는 피 있죠? 핏물 같은 거 이런 거 깨끗하게 제거해 주셔야 비린내도 없애준답니다. 김치가 이렇게 끓어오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먹기가 좋겠죠. 그리고 꼭지는 이렇게 꽁댕이 이렇게 잘라주세요. 위에 김치가 어느 정도 한 절반 정도 익었다 싶을 때 고등어 넣어주시면 돼요. 고등어 제가 어슷어슷하게 썰었습니다. 이렇게 김치, 고등어 조림, 양념 올려주세요. 한꺼번에 다 올리지 마시고 조금만 남겨두세요. 여기 국물을 이렇게 끼얹어 주세요. 그래 하신 다음 양파 반 개 정도에 썰어졌습니다. 양파 반 개, 대파 한 뿌리요.
김치가 들어가서 맛이 칼칼하고 매콤합니다. 여기에 청양고추는 굳이 안 사용하셔도 되고 사용하셔도 상관이 없겠죠. 저희 김치가 조금 맵다 보니까 청양고추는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양념장 위에 조금만 더 올려볼게요. 밑에 눌러붙지 않게 한 번씩 이렇게 조조 끓여주세요. 지금 국물이 조금 짤막하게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불을 조금 더 강불로 올리겠습니다. 묵은지 김치가 맛있게 잘 졸여졌습니다. 맛있는 고등어조림 완성입니다. 국물을 이렇게 끼얹어 주세요.